베트남 하노이를 중심으로 한 북부 지역 사람들의 특성 열 가지. 북부 지역 사람들은 전통적이고 보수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사회적 규범과 예절을 중시하며 사회적 계층이나 질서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일. 보수적 성향. 북부 사람들은 전통적으로 보수적이고 형식적이며 사회적 계층이나 예절을 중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정치적 관심과 이해도. 하노이가 정치적 중심지이기 때문에 북부 사람들은 정치에 대한 관심과 이해도가 높은 편입니다. 삼. 차가운 첫인상. 남부나 중부 사람들에 비해 처음 만났을 때 다소 냉정해 보일 수 있지만 친해지면 따뜻하고 신뢰하는 관계로 발전합니다. 사. 직설적 표현. 중부나 남부에 비해 북부 사람들은 보다 직설적으로 의사소통하며 말을 돌리지 않고 명확하게 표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 성실성과 끈기. 북부 사람들은 성실하고 꾸준히 일하는 성향이 있으며 오래된 관습과 규율을 중시합니다. 육. 엄격한 사회적 규범. 북부는 가족 내에서의 역할 분담이나 사회적 규범이 상대적으로 엄격하며 대인관계에서 체면을 중시하는 문화가 강합니다. 칠. 공동체 우선 사고. 개인보다는 집단의 이익을 중시하고 공동체 중심적인 사고방식이 강합니다. 팔. 공공질서 중시. 북부 사람들은 대체로 공공장소에서의 질서나 규칙을 준수하는 경향이 더 강하며 체계적인 방식을 선호합니다. 구. 유교적 가치관. 유교적 전통이 강하게 남아있어 가족 중심의 가치관과 남녀 역할에 대한 구분이 뚜렷합니다. 십. 고급 음식 문화. 북부 지역의 음식은 중부나 남부에 비해 덜 맵고 짠 편이며 섬세한 조리법과 전통적 방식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다낭을 중심으로 한 중부 지역 사람들의 특성 열 가지. 중부 지역 사람들은 자연환경과 역사적 배경의 영향을 받아 형성된 독특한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낭 같은 도시도 급격히 발전하고 있지만 여전히 이 지역 특유의 따뜻함과 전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일. 보수적 성향. 북부보다는 덜 보수적이지만 중부 사람들도 여전히 보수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으며 전통과 예절을 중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지역에 대한 자부심.
다낭을 중심으로 중부 지역은 역사적으로 중요한 도시들이 많아 이곳 사람들은 자신의 고향에 대한 자부심이 크고 전통을 소중히 여깁니다. 삼. 인내와 끈기. 중부는 기후와 자연 조건이 험난한 지역이 많아 중부 사람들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참고 견디는 인내심과 끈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 검소함. 중부 사람들은 대체로 검소하고 절약하는 생활 태도를 가지고 있으며 실용적이고 검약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오. 온화한 성품. 사람들은 대체로 온화하고 친절한 성격을 지니고 있으며 정이 많고 배려심이 깊은 편입니다. 육. 보수적 가족관계. 중부 사람들도 가족을 중시하고 유교적인 전통이 강해 가족 내 역할과 규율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칠. 조화로운 대인관계. 중부 사람들은 사람들과의 조화를 중시하며 갈등보다는 평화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팔. 문화적 다양성. 중부 지역은 여러 역사적 왕조의 중심지였던 곳이라 문화적 유산이 풍부하고 사람들도 다양한 전통과 문화를 존중하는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 소박한 생활. 중부 사람들은 소박하고 겸손한 생활을 지향하며 외부에 과시하기보다는 자신만의 내면적인 만족을 중시합니다. 십. 소박한 음식 문화. 중부 지역의 음식은 단순하고 소박하며 강한 맛보다는 자연의 맛을 살리는 조리법이 많습니다. 중부의 음식은 맵고 짠 맛이 특징입니다. 호찌민시를 중심으로 한 남부 지역 사람들의 특성 열 가지. 남부 사람들은 다른 지역에 비해 좀 더 개방적이고 활기찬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 일. 개방적이고 자유로운 성향. 남부 사람들은 북부나 중부에 비해 훨씬 개방적이며 사회적 규범보다는 개인의 자유와 창의성을 중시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이. 상업적 사고방식. 남부 지역, 특히 호찌민시는 베트남의 경제 중심지로 사람들은 비즈니스 마인드가 강하고 기회와 효율을 중시합니다. 실용적이고 경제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삼. 온화하고 친근한 성격. 남부 사람들은 따뜻하고 사교적인 성향을 지니고 있으며 처음 만나는 사람에게도 개방적이고 친절하게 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 경제적 풍요. 남부 지역은 농업뿐만 아니라 상업, 제조업, 외국 자본이 활발히 투자되는 경제 중심지로 소득 수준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따라서 생활 수준이 다른 지역에 비해 더 풍족한 편입니다. 오. 다문화적 영향.
호찌민시는 베트남에서 가장 국제적인 도시로 다양한 외국 문화와 혼합된 라이프 스타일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남부 사람들은 외부 문화와 교류하는 데 익숙하고 다문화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육. 활동적이고 진취적인 성향. 남부 사람들은 사업이나 경제 활동에서 진취적이고 도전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기회를 적극적으로 찾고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칠. 유연한 규칙. 남부 지역은 사회적 규율이 북부에 비해 덜 엄격하고 개인의 자유를 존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차이로 인해 북부와 남부 사이에는 생활 방식에서 큰 차이가 나타납니다. 팔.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가치관. 남부 사람들은 일상생활에서 실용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현실적인 결정을 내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감정보다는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사고를 우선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구. 긍정적인 태도. 남부 사람들은 대체로 낙관적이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기대가 크고 밝은 태도로 일상에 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십. 음식의 다양성과 풍부함. 남부 지역은 농산물이 풍부하고 기후도 따뜻해 다양한 재료를 활용한 음식이 발달했습니다. 남부 음식은 대체로 달고 풍부한 재료를 사용하여 맛이 강렬한 편입니다.
베트남 여성의 지역별 매력. 베트남은 북부, 중부, 남부로 나뉘어 각 지역의 독특한 기후와 문화적 배경을 바탕으로 사람들의 성격과 생활 방식을 형성하여 왔다. 특히 여성들의 성격, 옷차림, 생활 방식은 지역적 특성을 반영하며 이는 이들과 교제하거나 결혼을 고려할 때 흥미로운 요소가 될 수 있다. 베트남 여성들과 교제하거나 결혼을 고려할 때 어떤 지역 여성이 나와 잘 맞을까 하는 질문이 떠오를 수 있다. 북부 여성의 정숙함, 중부 여성의 우아함, 남부 여성의 활발함은 각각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다. 이번 글에서는 각 지역 여성들의 특징을 살펴보며 이들과의 관계에서 어떤 점을 이해하고 고려해야 할지 이야기해 보고자 한다. 일. 북부 여성 전통과 품위의 상징. 북부는 사계절이 뚜렷하며 겨울이 길고 비교적 춥다. 이러한 기후는 사람들의 성격과 생활 방식에 영향을 주어 차분하고 내성적인 분위기를 형성하였다. 그래서 하노이를 중심으로 하는 북부는 유교적 전통과 보수적인 가치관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다. 북부 여성들은 가족 중심의 생활을 중시하며 책임감과 헌신적인 태도가 강한 편이라고 한다. 그래서 경제적 여건을 신중히 고려하며 물건의 가치를 소중히 여긴다. 말수가 적고 조용하며 차분한 성격으로 품위 있는 태도를 유지하며 옷차림과 생활 방식도 단정하고 전통적인 스타일을 선호한다.
아오자이를 입더라도 차분한 색상과 디자인을 고르는 경향이 있다. 겨울에는 두툼한 옷을 입으며 사계절 내내 정갈한 이미지를 유지하려 노력한다. 가정적이고 안정적인 결혼 생활을 원하는 남성과 잘 맞을 듯하다. 책임감 있고 차분한 성격의 남성들에게 이상적일 것이다. 북부 여성들의 보수적인 성향은 자유롭고 개방적인 성격의 남성과는 갈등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다. 부모를 모시는 전통적 가치관을 가진 여성의 사례를 보자면 하노이에 거주하는 미애는 삼십 대 초반의 직장인으로 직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족을 우선으로 생각하는 삶을 살고 있다. 미애는 매일 아침 부모님께 안부 전화를 드리고 주말에는 부모님이 계신 고향으로 찾아가 가사를 돕는다. 결혼 후에도 시부모님과 함께 살면서 가족의 화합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집안의 대소사를 직접 챙기는 모습을 보이는데, 미애는 가족이 하나로 뭉쳐야 모두 행복할 수 있다고 말하며 자신의 삶의 중심에 가족의 안녕을 두고 있는 것이다. 또 다른 사례는 북부의 여성들이 자녀의 교육과 성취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모습을 반영한다. 하노이의 한 가정주부인 한은 자녀의 학업을 위해 저녁 시간을 온전히 아이와 함께 보내며 직접 공부를 도와준다. 하 씨는 자녀가 성공할 수 있도록 부모가 헌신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며 자녀가 원하는 교육을 받기 위해 자신이 좋아하는 활동이나 모임을 줄이고 교육비에 투자하고 있다. 이. 중부 여성 우아함과 단아함의 조화. 중부 지역은 북부와 남부의 중간에 위치하며 여름이 덥고 습하지만 겨울에는 비교적 온화하다. 후에를 중심으로 한 중부는 왕조의 중심지로 귀족적이고 고풍스러운 문화적 유산이 강하게 남아있다. 중부 여성들은 북부의 전통과 남부의 개방적 성격이 적절히 조화를 이루며 단아하고 조화로움을 중시하며 균형 잡힌 태도를 보인다. 배려심이 많고 갈등을 피하고 조화를 중시하는 온화한 성격이 돋보인다. 또한 겉으로는 부드럽지만 내면적으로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다. 아오자이를 입을 때도 화려한 색감과 섬세한 자수가 돋보이는 디자인을 선호하는데 이는 후에의 전통적인 미학과 귀족적인 취향을 반영한 것이다. 깔끔하고 정갈한 생활 방식을 유지하며 주변 환경을 아름답게 가꾸려는 노력이 엿보인다. 온화하고 조화를 중시하는 성격 덕분에 남성들과 안정적인 관계를 형성할 가능성이 높다. 특히 전통과 현대를 적절히 아우르는 성향이 균형 잡힌 성격의 남성과 잘 맞을 듯하다. 반면 강한 개성을 가진 남성과는 의견 충돌이 생길 수 있을 것이다. 삼. 남부 여성 자유와 활발함의 상징. 남부는 일 년 내내 덥고 습한 열대 기후로 인해 사람들이 활동적이고 외향적인 성격을 형성하였다. 호치민시를 중심으로 경제적으로 개방적인 분위기와 다양한 문화적 영향을 받으며 사람들의 사고방식과 라이프 스타일이 자유롭고 현대적이다. 남부 여성들은 활발하고 사교적이고 밝은 성격으로 대인관계에 능숙하다.
또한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가려는 경향이 강하여 진취적이며 경제적 독립을 중요시하는 경향이 있다. 대화에서 유머 감각이 뛰어나고 주변 사람들에게 에너지를 주는 역할도 한다. 남부의 여성들은 대체로 활동적이고 도시적인 생활 방식을 추구하며 자기 관리를 중요하게 생각한다. 몸매를 강조하는 스타일의 옷이나 현대적이고 세련된 옷차림을 선호하며 가슴골이 드러나는 과감한 드레스나 밀착된 디자인의 아오자이를 즐겨 입는 편이다. 개방적이고 활동적인 남성에게는 남부 여성의 독립적이고 활발한 성격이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 있다. 유머와 대화를 즐기는 남성과도 잘 어울릴 것이다. 하지만 전통적인 가정을 선호하는 남성과는 가치관 차이가 있을 수 있겠다. 호치민시에서 자영업을 운영하는 링은 이십 대 후반의 남부 여성으로 어린 나이에 자신의 커피숍을 창업하여 경제적 독립을 이루려고 노력하는 사례라 할 수 있겠다. 링은 가족의 지원 없이 스스로 자금을 마련하고 창업에 도전했으며 현재는 자신의 브랜드를 확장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 링은 내 인생은 내가 책임져야 한다며 경제적으로 부모나 배우자에게 의존하지 않고 독립적으로 살아가고자 한다. 그녀의 당당하고 진취적인 태도는 주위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남부의 여성들은 대체로 자유롭고 활동적인 생활 방식을 선호한다. 여행과 경험을 중요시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가진 사례도 있다. 삼십 대 초반의 팜은 평소 여행과 새로운 경험을 즐기며 해외로의 자유여행을 자주 떠난다. 팜은 내 삶은 한 번뿐이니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 한다고 말하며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위해 적극적으로 행동한다. 팜은 전통적인 가정 중심의 역할보다는 자신만의 삶을 주도적으로 살며 개인적 행복을 추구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다. 베트남 여성과의 교제에서 중요한 것은 지역적 배경보다 개별적인 성격과 가치관의 조화이다. 베트남 여성들은 각 지역별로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해하는 것은 단순한 교제를 넘어 서로의 문화를 배우고 존중하는 기회가 될 것이다. 북부 여성은 안정적이고 전통적인 가정생활을 중시하는 남성에게 적합하며 중부 여성은 전통과 현대적 감각을 동시에 아우르는 남성과 조화를 이룰 수 있다. 남부 여성은 활기차고 개방적인 관계를 원하는 남성에게 이상적인 동반자가 될 수 있다. 베트남은 길게 뻗은 국토와 다양한 기후, 그리고 유구한 역사를 바탕으로 각 지역마다 독특한 음식 문화를 형성해왔다. 북부의 절제된 맛, 중부의 화려하고 정교한 요리, 남부의 풍부하고 강렬한 맛은 각 지역의 자연환경과 역사, 그리고 생활 방식을 반영한다. 뿐만 아니라 도시와 농촌의 생활 방식도 음식 문화에 영향을 미치며 음식은 단순히 끼니를 때우는 수단을 넘어 지역 정체성과 공동체 가치를 공유하는 매개체로 자리 잡고 있다. 이 글에서는 베트남 음식 문화의 지역별 차이와 그 속에 담긴 가치를 살펴보고자 한다. 북부 베트남의 음식 문화는 자연환경과 전통적인 농경 생활이 반영된 소박하고 절제된 맛을 특징으로 한다.
베트남 북부 지역은 사계절이 뚜렷하고 추운 겨울이 있는 지역으로 음식 재료가 상대적으로 제한적이었다. 이러한 자연환경과 전통적인 농경 생활이 음식 문화에 그대로 반영되어 있다. 추운 날씨로 인해 따뜻한 국물 요리가 발달했으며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린 간단하고 담백한 요리가 주를 이룬다. 대표적으로 북부식 쌀국수 포 비에이씨는 소고기 육수의 깔끔한 맛과 간단한 고명을 중시하며 재료의 자연스러운 조화를 강조한다. 또한 북부 지역 사람들은 음식을 모두 먹지 않고 남기는 것이 손님에 대한 존중과 풍요를 나타내는 상징으로 여겼다. 잔치를 열 때 음식을 풍족히 준비하고 남기는 관습은 공동체와 가족 중심의 전통적 가치를 반영한 것이다. 중부 베트남은 역사적으로 응우옌 왕조의 중심지였던 후에를 중심으로 화려함과 정교함의 미학을 살린 독특한 음식 문화를 발전시켰다. 후에 왕조 시절의 궁중 요리는 중부 음식에 큰 영향을 끼쳤으며 화려한 장식과 정교한 조리법이 특징이다. 한 접시의 음식은 미적으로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맛 또한 복합적이고 다채롭다. 대표적인 예로 반베오, 작은 쌀 덖는 새우, 돼지고기, 쌀가루를 활용하여 맛과 장식에서 섬세함을 보여준다. 중부 지역 사람들은 매운맛을 선호하는데 이는 척박한 자연환경에서 비롯된 강인한 지역민의 특성을 반영한다. 예를 들어 분보 후에, 후에 식 쌀국수는 매운 육수와 허브를 특징으로 하며 진한 풍미와 독특한 향을 자랑한다. 또한 불교 문화가 깊게 자리 잡은 중부는 채식 요리도 발달했다. 사찰에서 유래된 채식 음식은 건강과 신앙의 조화를 이루며 종교적 의미를 담고 있다. 남부 지역의 음식은 열대 기후와 비옥한 땅 덕분에 풍부한 재료와 다채로운 맛을 자랑한다. 이 지역의 음식은 전반적으로 달고 강렬한 맛이 특징이며 코코넛 밀크, 열대 과일, 생선 등을 활용한 요리가 많다. 껌땀은 그릴 갈비와 쌀 요리로 돼지갈비와 달콤한 생선 소스, 신선한 채소가 어우러진 남부를 대표하는 음식이다. 남부 지역은 역사적으로 중국, 캄보디아, 프랑스 등 다양한 문화의 영향을 받았다. 특히 프랑스의 바게트가 베트남식으로 변형된 반미 베트남식 바게트 샌드위치는 남부에서 기원했으며 간편하면서도 풍부한 맛으로 전 세계에 알려지게 되었다. 베트남의 도시 지역 시민들은 현대화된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빠르고 간편한 음식 문화를 선호한다. 길거리 음식과 포장 음식, 그리고 배달 음식이 보편화되었으며 패스트푸드의 인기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 반면 농촌에서는 여전히 전통적인 공동체 중심의 식문화를 유지하며 큰 잔치나 제사에서는 음식을 풍족히 준비하고 나누는 풍습이 강하게 남아있다. 나누는 이러한 문화는 농촌 공동체의 연대감을 강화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베트남 음식 문화는 단순히 생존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공동체와 풍요를 상징하는 중요한 요소이다. 음식 남기기의 관습은 지역 간 차이는 있어도 배려와 존중의 의미를 담고 있으며 이는 베트남 사람들이 공유하는 공통된 가치이다. 북부는 소박함과 절제를, 중부는 화려함과 정교함을, 남부는 풍요와 다양성을 강조한다.
또한 농촌은 전통적인 가치와 공동체를 중시하는 반면 도시는 실용성과 편리함을 선호한다. 이처럼 베트남의 음식 문화는 지역 간의 다름 속에서도 공통된 가치를 통해 하나의 통합된 문화로 이어지며 베트남 사람들의 삶과 정체성을 깊이 이해할 수 있는 창구가 된다.